반갑습니다. 호주변호사 박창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주를 방문하는 많은 분들, 호주 시민이건 아니면 외국인이건 비자를 가지고 들어오든 아니면 호주 여권을 가지고 들어오든 모든 사람들이 immigration clearance라고 해서 공항이라든지 부두에서 입국 신고 절차를 밟게 됩니다. 이건 뭐 호주 시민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모두가 border control을 하기 위해서 통과해야 되는 형식적일 수 있으나 굉장히 중요한 절차죠. 그 과정에서 사용하게 되는 incoming passenger card, 입국 신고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숙하실 거예요. 이런 내용, 어, 양면으로 되어 있는 yellow page 아, 이런 내용을 비행기를 타고 한참 자고 있다 보면 아, 승무원이 이렇게 내 자리에 놔두고 가거나 아니면 깼을 때 눈 비비고 있을 때 이렇게 handout 나눠주게 되죠. 이 내용을 보면 이제 질문의 내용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이름은 뭐냐, 여권 번호는 뭐냐, 어, 어떤 항공편을 타고 오고 있느냐, 그 다음에 호주 시민, 시민이 아닌 경우에 어, 결핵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 전과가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 이제 우측으로 넘어가면 많이 나오는 게 구백 불 이상 넘어가는 면세품을 구입해서 갖고 들어오고 있느냐, 담배나 주류 관련돼서 얼마만큼 많이 소지하고 있느냐, 반입 금지 물품을 가지고 들어오고 있느냐, 뭐 이런 내용들, 고기라든지 이런 것들 관련된 음식과 관련돼서 갖고 들어오고 있느냐, 지난 뭐 얼마 동안 아프리카 특정 국가를 뭐 갔다 온 적이 있느냐, 팜에서 이렇게 흙을 만진 적이 있느냐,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고, 그 뒷면으로 넘어가면 너 연락처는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긴급 연락처는 그 누구에게 연락을 하면 되느냐, 그 다음에 직업이 뭐냐, 뭐 무슨 목적으로 호주를 방문하고 있느냐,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 하단에 보면 이제 경고가 적혀 있어요. 이 내용은 법적으로 사실만을 이야기해야 되며 잘못된 내용이 들어올 경우에 아, severe consequence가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적혀 있습니다. 실제로 Australian Border Force 웹사이트에 오시면 이렇게 한글로 된 어, 내용도 어, 찾아서 피디에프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입국 신고서 별거 아닌 것 같죠, 그죠? <laughs> 내가 타고 온 비행기 옆 사람한테 물어보면 또는 승무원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내 여권 번호 그냥 여권 보고 적으면 되는 거고, 연락처 뭐 적어온 호텔이라든지 친구나 친지 주소지 적으면 되는 거고, 뭐 뭐가 문제 될 것이냐 이런 생각들을 할 터인데 큰 문제가 되는 부분들 몇 가지를 꼽아 보겠습니다.
비자를 공식적으로 신청해서 호주에서 학생 비자, 워킹 홀리데이 또는 영주권, 취업 비자 이런 것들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한국에서 범죄 수사 경력 회보라는 걸 뜯어 보셨을 거예요. 뽑아봤을 때 아, 오 년이 넘었을 경우에 실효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뜬다 안 뜬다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그래서 이걸 declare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비자 신청할 때 뭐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시죠. 근데 이 입국 신고서에 들어있는 conviction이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신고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아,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근데 질문 자체가 공식적으로 읽어보면 Do you have any criminal convictions? 예요. 그러니까 언제 있었느냐, 있던 게 없어졌느냐 이런 걸 묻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다가 없어졌어도 또는 기록으로 남지 않았어도 conviction, 유죄가 있으면 여기 다 써야 돼요. 그냥 yes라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입국 심사를 할 때 불려가서 이거 뭐냐라고 물어보면 설명을 하고 해명을 해내야 되는 거죠. 그게 뭐 호주에서 간단하게 뭐 마리화나 피다가 걸렸다, 뭐 어쨌다, 뭐 그게 뭐가 됐던 간에 일단은 이야기를 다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입국 신고서에 거짓이 들어가게 됐을 경우에 consequence, 이 severe consequence가 어떤 것들이냐 하면 입국 자체가 금지되고, 즉 들어올 때 사용하려던 비자가 cancel되고 돌려보내지게 되는 경우, 돌아갈 비행기도 바로 없을 경우에는 공항 근처에 준비되어 있는 detention center에 잠시 갔다가 하루나 이틀 자고 나서 돌아가는 비행기에 실어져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내가 내 지갑에서 돈을 꺼내서 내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호주 정부의 빚이 있는 걸로 간주가 되게 되죠. 그러니까 호주에 빚도 지게 되고, 근데 입국도 못하고, 그 다음에 three year exclusion period, 즉 삼 년 ban도 걸리게 되고 일이 골치 아파지게 됩니다. 뭐 때문에? 입국 신고서에 사실이 아닌 정보를 적어서 적발이 되고 문제가 됐을 경우에. 자, 그 다음에 호주 입국할 때 담배 사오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담배 허가 반입 양이 스물다섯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한 갑 넘어가서 두 갑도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 한 보루씩 사가지고 들어오고 이런 분들은 여기에 yes라고 이야기를 하고 declare 하고 그냥 세금 내고 갖고 들어오든지 아니면 뺏기고 그냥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몰래 숨겨 들어오다가 그런 의도가 발각될 시에 굉장히 큰 문제가 생깁니다. 자, 학생 비자라든지 이런 임시 비자 소지자는 담배 반입 잘못하다가 그 비자 cancel될 수 있습니다. 와, 뻥 좀 치지 마라. 그 정도 가지고 누가 비자를 cancel 시키느냐. 자, 찾아보시면 검색해 보십시오. 담배 반입 비자 cancel, 비자 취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제 사건 중에도 이렇게 공항에서 비자가 취소될 때는 이런 서류로 되는 것들을 받게 돼요. 굉장히 두껍게 받게 됩니다. 비자를 취소하겠다. 그 다음에 인터뷰를 하고 나서 인터뷰 결과에 따라서 왜 취소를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내용과 법전들을 이렇게 쫙 담아서 주게 되고, 너 이거 다 인지하고 있지 라고 해서 본인 서명도 다 받아가게 됩니다. 이게 나한테만 이뤄지는 엄청난 내용이냐. 아, 테니스 선수 조코비치도, 노박 조코비치도 이거 쓰고 <laughs> 비자 캔슬 됐던 거고요. 그 다음에 아, 담배 때문에 비자 취-, 취소되는 분들, 술 반입하다가, 술이야 뭐 어, 어지간한 경우에는 세 병까지는 괜찮으니까 네 병째 이렇게 숨겨서 들어오다가 걸린 사람들의 경우에 여기 걸려서 비자가 취소되게 되죠. 나뿐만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비자가 취소된 적이 있습니다. 자, 영주권자는 담배라든지, 아, 이런 것들 어, 가지고 비자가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벌금을 굉장히 많이 두드려 맞죠. 자, 신문 기사를 통해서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작년입니다. 어, 맥머핀하고 그 다음에 햄 크로아상을 가지고 들어오다가 어, 이런 입국 신고서에 고기 관련된 것들을 declare를 안 하고 들어오다가 벌금을 무려 이천육백육십사 불 두들겨 맞은, 세상에서 가장 비싼 맥머핀을 먹은, 어, 경우에 해당된다. 먹지도 못했죠. 이렇게 해서 뺏겼거든요. 예. 이런, 아, 기사를 본 적이 있을 겁니다. 호주, 아, 정부는 특히나 이제 Border Force, Australian Border Force, 국경을 관리하는 이곳 심사 해당자들은 굉장히 엄격한 룰을, 어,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 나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함부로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야, 이번에 내가, 어, 신고 안 하고 그냥 대충 들어왔는데 입국이 됐어. 어, 그렇게 안심하고, 그 다음에 유죄 기록이 있는데 그냥 뭐 no라고 대충 했는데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었다라고 안심하시는 분들 혹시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안심할 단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자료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작성해서 제출한 이 입국 신고서는 파기되는 게 아니에요. 예, 다 보관이 되어서 여러분 개인정보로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비자 관련돼서 뭐 호주 영주권으로 가던가 취업 비자를 하던가 할 때 그 내용들이 다 refer 돼서 확인이 되게 되어 있거든요. 문제가 생길 시에는 이런, 어, 내용들이 다 고스란히 나와서 과거 입국 카드에 거짓을 제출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들이 다 활용이 되게 됩니다.
입국신고서 별거 아닌 것 같죠. 하지만 여러분 미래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되고, 특히나 immigration clearance, 즉 입국을 하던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서 거기서 비자가 취소되고 어, 돌려보내짐을 받게 될 경우에 다른 나라 방문할 때에도 이런 내용들, 특정 국가에서 비자가 취소된 적이 있니, 쫓겨난 적이 있니, 이런 데다가 yes를 하고 또 거기에서 취조라든지 인터뷰를 당하거나 뭐 관련된 정보를 이렇게 제출해야 되는 굉장히 번거로움이 여러분 미래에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나 한국에서 취업할 때 이력서 또는 면접에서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죠. 해외여행 결격 사유가 있는지에 대해서. 자, 이런 내용들이 적어도 호주를 방문할 때 결격 사유로 어, 떠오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반입 금지 물품 뭐 이런 것들 따질 때 예를 들어 불법 뭐 포르노물이 전화기에 들어있다든지 이런 것들 많이 걸리고요. 게다가 어, 임시 방문자 중에서 특히나 어, 관광비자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전화기를 열었을 때 일자리를 찾고 있고 언제 어떻게 일을 하겠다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카카오톡이라든지 이메일로 주고받아진 경우에 어, 호주 이민성은 공항에서 이런 것들을 다 적발해낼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될 수 있다. 비자의 용도에 맞지 않는 내용들. 그리고 아, Australian Border Force에서는 전화기를 보자라고 요구할 수 있고 영장 없이도 그걸 열어볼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내용들도 주의할 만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공항에서 이런 어, 호주 정부 관계자들이 어떤 파워와 권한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볼 기회가 있을 수 있겠는데, 수백 개의 어, 법적 조항을 가지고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어요. 적어도 공항에서는. 예, 영장 없이 뭔가를 어, 구류하고 인터뷰할 수 있고 뭐 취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전화기를 열어볼 수 있고 이런 내용들이 호주 이민성 또는 Australian Border Force 관계자들, Customs 관계자들에게 있을 수 있다. 또 그들이 그런 어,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 이런 정도를 이야기해 보고 싶었습니다. 여담으로 과거에는 입국할 때 쓰는 어, 입국 신고서, incoming passenger card 말고 나갈 때도 outgoing passenger card라는 걸 어, 썼었는데요. 요즘에 이제 그런 거 쓰고 있지 않고 나갈 때는 그냥 여권만 스캐닝하는 형태로 끝이 되죠. 심지어 불법 체류자가 호주를 출국할 때 비자가 없어도 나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입국 신고서뿐만이 아니라 공항에서 벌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인터뷰, 취조, 또 그걸로 인해서 어떤 경우에 비자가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입국 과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이런 내용을 또 한번 다뤄볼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Declare 하십시오. 그리고 정당하게 이야기를 해서 소명하고 입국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숨기려고 하지 마시고 언제나 정직을 능가하는 내용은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해명을 똑바로 해야 될 때는 제대로 된 전문가의 의견을 받아서 해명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심지어 공항에서 내 비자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캔슬이 되었다. 자, 이 경우에 조코비치처럼 행정소송을 통해서 풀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실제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훌륭한 이민 변호사의 연락처를 갖고 계시고 공항에서 그런 문제가 생기시면 꼭 연락해서 법적 자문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 호주 변호사 박창민이었습니다. 들어가십시오.